사람들과 함께 하다 보면 내가 하지 않은 것들로 오해를 받을 때도 있고 분명 나의 잘못으로 실망을 안겨줄 때도 있다. 욕만 실컷 먹고 가끔 의기소침해 있더라도 나는 오늘도 내일도 당신들이 반갑다. 나는 아침엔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했다가 저녁에는 스스로를 쓰레기라고 비하하지만 야식으로 마라탕을 먹으면 다시 행복해진다. 스스로는 이렇게 변화무쌍한데도 상대에겐 어째서 마음이 변할 수 있는지 다그치고 원망할 때가 있었다. 하지만 사람은 모두 다면적이라는 걸 이제서야 조금씩 이해하고 있다. 같은 사람이어도 타이밍에 따라 나랑 맞는 순간이 있고 맞지 않을 때가 있다고 느낀다. 그래서 요즘은 함께인 순간이 즐거웠다면 그걸로 됐다는 생각이 든다. 어떤 순간은 어긋났어도 다른 순간은 또 나랑 재밌을 테니까 그걸로 충분하다.